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우소 김현식입니다. 자, 요즘 이런 생각 드시지 않으시나요? 이 종목 좋은 건 알겠는데 지금 들어가도 되는 건가? 계속 들고 가도 되는 건가? 왜 오를 것 같은데 막상 주가는 안 가는 거지? 특히 프로티나를 보유하신 분들은 지금 마음이 제일 복잡하실 겁니다. 차트는 고점 근처에서 이 횡보를 하고 있고 뉴스는 괜찮은데 주가는 박스권 안에서 왔다 갔다. 자, 그래서 더 불안합니다. 사실 주식에서 제일 사람을 힘들게 하는 구간이 급락도 급등도 아닙니다. 좋은 것 같은데 확신이 안 드는 구간, 바로 지금 같은 자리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프로티나를 사라 팔아라가 아니라 지금 이 종목을 어떻게 이해하고 어떤 마음으로 가져가야 되는지, 최근 시장 변화가 프로티나에 왜 결정적으로 유리한지, 그리고 이런 구간에서 개인 투자자가 가장 흔히 하는 실수가 뭔지 하나씩 정리해드리는 영상입니다. 자, 오늘 이 영상 하나만 보셔도 프로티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이 완전히 달라지실 겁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 전에 주식해우소 채널 구독 한 번씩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자가 빠르게 늘고 있죠. 구독해주시는 주주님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리면서, 자, 이제는 천 명 달성을 목표로 제대로 가보겠습니다. 이 채널이 커질수록 여러분께 돌아가는 정보의 속도와 깊이도 같이 커집니다. 지금 시장은 혼자서 대응하기엔 솔직히 너무 변동성이 큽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유망 종목 분석과 실시간 대응 전략을 가장 빠르게 전달해 드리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텔레그램 입장은 여러분들이 이 시장에서 혼자가 되지 않기 위한 안정장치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오늘 프로티나는 전일 대비 사 점 삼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면서 여전히 박스권 내 움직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자, 장 초반에는 박스권 하단을 살짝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그 구간에서 바로 반등이 나왔고, 즉 이 구만 원대 박스권 하단 지지선은 아직도 유효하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을 하시는 게 하나 있습니다. 이 박스권 안 좋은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특히나 고점에서 박스권은 오히려 에너지를 모으는 구간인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아래에서 올라온 종목은 고점에서 바로 빠지지 않고 계속 물량을 받아주는 구간이라 더 그렇습니다. 자, 수급을 보면 최근 이 개인과 기관들이 매집, 외국인은 매도, 자, 이런 구조였는데, 자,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동시에 쌍끌이 매수였습니다. 특히 중요한 포인트는 이 기관 중에서도 투신과 연기금이 고점 구간에서 물량을 늘리고 있다는 점입니다. 자, 이건 굉장히 중요하죠. 연기금과 투신은 오늘 오를 것 같다라는 이유로 매수를 하지 않습니다. 이들은 사업 모델, 구조적 변화, 중장기 방향을 보고 움직입니다. 즉 지금 이 가격대에서 기관들은 비싸다가 아니라 아직 싸다, 혹은 충분히 가치가 있다라고 보고 있다는 그런 뜻입니다. 자, 프로티나의 주가는 앞으로 이 박스권을 돌파하냐 이탈하냐로 두 갈래로 갈리게 되겠죠.
상단을 돌파하면은 다시 신고가 경신 흐름으로, 하단을 이탈하게 된다면은 어디까지 지지 테스트를 하냐가 관건입니다. 자, 그런데 오늘은 이 차트 논쟁을 넘어서는 게임의 규칙 자체가 바뀌는 뉴스가 하나 나왔습니다. 자, 바로 미국 상원 의원이 FDA 현대화법 삼 점 영을 통과시켰다는 소식입니다. 자, 이 법이 왜 중요하냐? 이제 신약 개발에서 동물 실험은 필수가 아닙니다. 이 말의 의미를 정확하게 이해하셔야 됩니다. 이 법안의 핵심은 단순합니다. FDA 규정에서 동물 실험이라는 표현을 없애고 비임상 시험으로 바꾼 겁니다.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이제 에프디에이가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비임상 데이터에는 이 동물 실험뿐만이 아니라 에이아이 모델, 오가노이드, 장기칩, 그리고 인간 단백질 기반의 실험이 동등하게 인정이 된다는 뜻입니다. 자, 이미 이천이십이 년에 법은 바뀌었고 이번에 FDA 내부 규정까지 완전히 맞추는 마침표입니다. 신약 개발의 패러다임이 공식적으로 바뀐 거죠. 그럼 에프디에이가 왜 이 방향으로 가느냐? 그 이유는 아주 명확합니다. 동물 실험을 통과한 신약이 구십에서 구십오 퍼센트가 사람 임상에서 실패를 합니다. 그래서 에프디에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동물이 아니라 사람 단백질 기준에서 얼마나 정밀하게 검증을 했는지가 중요하다. 이 핵심 키워드가 피피아이, 단백질과 단백질의 상호작용입니다. 항체나 이중항체, 에이디씨, 에이아이 신약 모두가 이 피피아이가 결국에는 단백질이 어떻게 붙느냐, 얼마나 안정적으로 결합을 하느냐가 성패를 가릅니다. 그럼 우리의 프로티나가 뭐하는 회사죠? 바로 단백질과 단백질이 어떻게 붙는지를 단일 분자 수준에서 숫자로 보여주는 회사입니다. 그의 핵심 기술 에스피아이디 플랫폼. 이 플랫폼은 된다 안 된다가 아니라 얼마나 강하게, 몇 개가 얼마나 정확하게 붙는지를 정량 데이터로 제공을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에이아이 신약 설계는 감이 아니라 데이터 품질이 전부이기 때문입니다. 에프디에이가 원하는 데이터 사람 기반의 비임상 데이터, 그리고 에이아이가 원하는 데이터 정량의 고해상도 데이터, 이 두 개가 만나는 지점에 프로티나의 에스피아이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기술이 좋아 보인다의 수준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프로티나는 이미 글로벌 제약사와 일곱 건의 기술 제휴를 계약했고 국내 대기업과 항체 설계 서비스를 계약을 맺고 있습니다. 즉 연구용 장비 회사가 아니라 제약사의 의사 결정을 돕는 플랫폼입니다. 이 항체가 더 좋아, 이 후보는 버려라를 숫자로 말해주는 회사인 거죠. 그래서 이번 FDA 규제가 바뀌면서 이 데이터의 공식적인 가치가 더 올라간 상황인 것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 마지막 퍼즐 하나가 있죠. 삼성 에피스와 서울대와 함께 총 사백칠십억 규모의 에이아이 항체 신약 국책 과제를 진행 중입니다.
프로티나는 에이아이와 피피아이 데이터로 후보 물질을 발굴하고 삼성 에피스는 임상 개발과 기술 수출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기술 수출이 발생할 시 프로티나는 milestone과 로열티를 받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이번 이 뉴스는 테마성 뉴스가 아닙니다. 프로티나의 사업 모델을 정당화해주는 법입니다. 동물 실험 중심에서 사람 기반의 데이터로 에이아이 신약 확대가 피피아이 데이터가 필수가 됐고 제약사들의 알앤디 변화가 플랫폼 계약 증가로 이루어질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삼성 에피스의 기술 수출이 프로티나의 실질 수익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시장은 이렇게 묻게 될 것입니다. 누가 에이아이 신약을 하느냐가 아니라 누가 에프디에이가 인정하는 그 데이터를 가지고 있느냐. 자, 이 질문에 이미 답을 가지고 있는 회사가 바로 프로티나죠. 자, 지금 이 구간에서 혼자 판단이 어렵고 마음이 불안하시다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자, 그래서 제 텔레그램이 있는 것입니다. 실시간 수급과 비중 조절, 이벤트 전후의 대응 전부 같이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제 영상을 보시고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는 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행운입니다. 자, 이런 장에서 육 개월간 누적 수익률이 천사백 퍼센트를 넘게 운영이 되는 거 찾기 힘드실 겁니다. 혼자서 고민하지 마세요. 주식은 예측이 아니라 대응입니다. 자, 그러니 영상 하단에 더보기나 채널 더보기 누르셔서 이 텔레그램 입장 링크 바로 클릭하시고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들어오셔서 상단 검색란에 이 매도만 검색을 해보셔도 그동안 어떤 종목으로 어떻게 얼마만큼 수익을 냈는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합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텔레그램 무료 종목 연구방 들어오셔서 함께 시장을 이겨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계좌가 웃을 때까지 제가 끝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